안녕하세요. 오마이베란다 4월 28일 일하고 수요일 저녁 퇴근해서 조금 전에 저 앞에 있는 가로등이 불이 안 켜졌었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곧바로 카메라를 켠 순간에 불이 쨍 들어와서 이제 저녁을 알리는 신호가 된 거죠. 지금 시간이 거실 시계로 7시 반, 아주 정상적인 <laughs> 퇴근입니다. 제가 걸이대 다육이가 보고 싶어서 문을 열고 요 자리에 있던 아이의 아주 기쁜 소식을 눈으로 확인하느라고 지금 화분을 뽑았는데요. 화분이 그래서 지금 난간에 걸치려다가 겁이 나서 안으로 들여놓고, 저는 이 난간에 놓는 게 무서운데 지금 카메라 오른손 들고 왼손으로 자리 바꿈 하느라고 요런 시츄에이션. 지금 해리 왓슨 금이에요. 해리 왓슨 금은 제가 구독자가 기억에 300명쯤 되었을 땐가요? 정말 날마다 댓글을 달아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던 구독자님과 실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만나지 않았겠어요? 그때 첫 만남 자리에서 구독자님이 제게 주셨던 해리 왓슨 금인데 조금 흔들렸어요. 집에 데려오는 동안에 흔들리고 하면서 뿌리가 조금 흔들리고 해서 제가 다시 꾹 눌러주고 요렇게 와이어로 꾹 잘 자리 잡으라고 눌러주고 나서 이제 안착이 돼서 이 잎장의 숫자가 확 늘어나서 해리 왓슨 금이 이런 얼굴이구나 라는 걸 보이게 된 거죠. 그리고 요 긴 잎장은 약간 치마 입은 증세인 것 같아요. 긴 잎장은 이제 하엽이 지고 있고 가운데 얼굴들이 짤똥짤똥해지면서 예쁜 해리 왓슨 금이 되고 있는데, 그 긴 잎장 몇 아이를 떼서 이 안에, 사실 제가 떼려고 뗀 게 아니라 여기저기 부딪히면서 자꾸 떨어졌었어요. 그 아이를 여기 딱 올렸다가 지금 이게 지금 군생이에요. 뿌리까지 내려가면 서로 이어져 있는데 이 목대에서 쭉 내어져서 이 이어진 게 화분 위에 표시가 나는데 와이어로 눌러져서 되어 있는데, 요 잎에서요, 요 잎에서 얼굴이 지금 얼핏 봐도 두 개처럼 보이죠. 그런데 저도 두 개인 줄 알고 와, 또 쌍두가 났다 이랬는데요. 또 한번 화분을 잘 놓아야겠어요. 놓고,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요. 손이 떨렸습니다. 배도 고프고 저녁도 안 먹고 다육이부터 보는, 지금 삼두가 잘 보여야 되는데, 하나, 둘, 삼두가 잘 표시가 안 나고 있죠? 두고 요렇게 놓고 봐야 될까요? 얼굴 하나, 얼굴 둘, 세 개 맞죠? 여기 얼굴 하나, 여기 얼굴, 응? 분명히 세 개로 보였는데 다시 카메라 밖에서 한번 볼게요. 하나, 얼굴 두 개짜리예요. 아무리 봐도 두 개짜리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해리왓슨 금인데 금이 쌍두를 잇꽂이에서 내줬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정말 뜬금없이 밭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 자리로 이 아이 옮겨줘야겠어요. 아우, 너무 대견하고. 이 아이 보면서 든 생각이 뭐냐면, 다육생활 저도 이제 한두 달 정도 지나면 1년을 채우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나본 시간이 4월이나 5월은 제대로 다육이를 키우면서 지나보지 않았고, 다육이에 그냥 호감을 가진 시간으로 지나본 시간인데 이 4, 5월이 아직은 겪어보지 못한 시간이라 저도 날마다 조심조심 합니다. 어떤 날은 웃자랄 것 같고, 어떤 날은 열심히 성장하는 것 같고, 어떤 날은 또 다육이, 새 다육이 사야 되나 막 이러는 중에 요즘 한 이 시간쯤 되니까 이만큼 다육생활 1년 채 안 되는 3계절은 완전히 지나봤고 4계절을 지나가고 있는 이 시간에 <laughs> 지금 이쪽 다육이는 제가 화상 혹시 입을까봐 좀 늦게 나온 아이들이 있거든요. 저쪽 아이들은 비 맞으라고 좀 늦게 데리고 나와서 덮어놓고 이틀 정도 덮어놓고 있었는데, 이제 다육이 좀 그만 사고 좀 덜 사고 사는 것에 좀 자중하고, 유튜브들 모두 좀 자주 언박싱하고 판매 영상하고 또 새 다육이 사고 이러는 것이 우리 다육이 키우기 취미를 공유하고 있고 취미를 함께하고 있는 많은 시청자분과 구독자님들한테 자꾸 속에서 욕망을 자꾸 자극하고 욕구를 끌어올리고 또 나도 새 다육이 사고 싶어 막 이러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브레이크를 사실 안 걸어주잖아요. 아, 이 브레이크를 나도 오베다인 저도 좀 걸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제가 영상에서 우리가 다육이 늘리고 싶은 거 새 다육이 사는 것만으로 사고 드리는 것만이 아닌 내 다육이 가지고 좀 늘리는, 그러면 뭐 사실 하나만 한 소리, 그러면 잇꽂이하고 적심하고인데, 잇꽂이하고 적심도 그 전에 한 1년 전쯤에 혹은 6개월 전쯤에 씨를 뿌리고 해놨어야 지금 적심한 아이 또 자구를 내거나 잇꽂이한 아이 또 생명을 보여주거나 해서 또 새로운 다육이 또 그 아이들 키워가는 즐거움을 누리지만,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는 얘기지만 한 1년 이상 그 이상 하신 분들한테는 오베다가 다육이 그만 사고, 혹은 지금은 좀 덜 사고 지금 좀 참으시고 있는 다육이 요렇게 <gasps> 떠들고 말 많이 하느라고 제가 해리 왓슨 아가가 떨어졌어요. 창틀에. 저기 있어요. 꺼내 볼게요. 무사히 구출했어요. <laughs> 이 아이 때문에 영상을 찍을 동기가 생겼는데 이 아이를 저 1층에 떨어뜨린 줄 알고 너무 놀랐습니다. 우선 여기다 둘게요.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가 들여와서 우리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한테서 새로운 기분과 또 다른 기분을 서로 공유하고 느끼면서 요 4월이 지나고 5월, 6월, 7월, 8월 요 시기에는 새 다육이 들이기보다 있는 다육이로 더 즐거워하고 행복하자고 말해보면 어떨까 하는데 이 말을 제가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어쨌든 저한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 다육이 좀 덜 들이고 안 들이고 있는 다육이 이쁘게 보면서 다육 생활을 길고 오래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져보자, 멘탈을 잡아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laughs> 아유, 이런 생각이 모두한테 공감이 되면 좋겠는데 저 혼자만 이런다고 해서 또 너만 하면 되지 뭘 또 다른 사람들한테 네 생각을 강요하고 그래 이러면 또 실례니까 강요는 하지 않고요. 오베다는 좀 자중을 하고 좀 브레이크를 걸어볼까 생각하는 요즘입니다. 물론 아직 살펴야 되는 베란다 안에 자구, 콩분 살펴줘야 되는 다육이들이 많아서 결코 결코 심심하거나 한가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절기 다육이 키우기 결코 만만치 않잖아요. 늘 지켜보고 환경을 체크해주고 돌봐줘야 돼서 만만치 않은 시절에 도래했는데, 와, 살랑살랑 나무가 바람에 저렇게 흔들리고 있고요. 그 바람이 거실 요 난간을 통해서 피부에 닿는 느낌이 차갑고 시원해요. 이게 하루에 일교차로 다육이 색깔을 예쁘게 물들이는 바람과 일교차이면 좋겠는데, 베란다 안에는 바람이 쑥 잘 들어오지 않고 온도가 높아서 솔직히 지금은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은 굉장히 안 이뻐지고 불쑥불쑥 웃 자라려고 태세를 갖추고 있는, 그래서 긴장이 좀 도는 시간이에요. 아우, 물 주면 웃자라면 어떡하지? 그러면 물을 안 줘야 되고, 혹시 지금 분갈이 한다면 마사 비율을 확 높여서 70%, 80%가 아니라 어쩌면 90%까지 정도 높여야 이 하절기를 지나갈 수도 있을 것도 같고, 또 집안 곳곳에 어딘가에 노숙의 환경이 되는 곳으로 최대한 많이 밖으로 내어줘야 되나. 근데 사실 내어줄 데도 없어요. 염치불구하고 아파트 마당까지 데리고 나가보나 그 생각도 하는데, 그건 또 누군가 불쑥 파손하거나 가져가 버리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그 용기도 못 내고요. 얘기가 해리왓슨 금 잎꽂이에서 자구가 났어요 이 얘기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얘기가 산으로 가고 있는데요. <laughs> 4월 28일 수요일 저녁 오베다 베란다 걸이대 다육이 함께 보면서 다육이 이야기로 나눠봤습니다. 우리 걸이대 다육이는 해리왓슨 금 외에는 아무 얘기도 안 나누었는데, 해질 무렵 이 아이들 얼굴이 지금 주변이 어두워서 다육이 얼굴들도 약간 은은하게 보이죠? 예쁩니다. <laughs> 저는 다육이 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